네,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자교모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어, 김병준 교수입니다. 워낙 그 전한길 강사님께서 모든 사항을 다 잘 말씀드렸지만 핵심만 몇 가지 짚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큰 문제가 부정선거인데, 이 부정선거로 야기해서 부정국회가 탄생됐고, 부정국회로 인해서 이러한 여러 가지 악법이 탄생되고 우리의 숨, 숨을 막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그것을 대통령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지만 탈출 방안이 없어서, 또 어, 물론 인사를 잘못한 것도 있죠. 한동훈이라는 어, 그 법무장관을 잘못 기용한 대가로 뭐 김용빈서부터 모든 어, 사람들이 배반을 하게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계엄 이외에는 특별하게 호소할 어떤 수단도 없었고, 그래서 어, 계엄을 하게 됐고, 그것이 국민계몽용으로 이끌어지게 되었죠. 근데 이런 사태가 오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주 쉬워요, 여러분들. 중공은 세계, 제가 알기로는 사십이 개국, 특히 일대일로를 수출한 국가들에게는 그 일대일로의 투자금을 받아낼 수 없어요. 전부 가난한 나라이기 때문에 받아낼 수 없고, 국민의 또 예를 들어서 그것을 이자를 계속 받아내면 국민이 저항감이 심하니까 아예 친중정부로 바꾸고자 하는 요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선거도 없는 나라가 소위 중앙아시아, 그 중동, 아프리카 등지까지도 다 에이웹을 통한 어, 부정선거 조작 시스템을 깔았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그 에이웹 시스템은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나라 겁니다. 근데 실질로는 화웨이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가장 팩트는 뭐냐? 도둑질을 하는 도둑놈을 우리가 잡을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 도둑질은 굉장히 쉽게 했어요. 제가 다른 곳에서 매번 얘기하지만 은행에서 백억을 훔치는 거하고 한국에서 부정선거를 하는 거하고 어느 게 더 어렵냐 그러면 은행에서 백억 훔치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여기는 도둑놈이 모든 시스템을 다 갖고 있어서 그냥 쉽게 프로그램 몇 가지만 하면은 중앙 서버 선관위의 조작을 통해서 쉽게 하고, 다만 어려운 것은 그것을 어떻게 감시하지 못하도록 막는다는 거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계속 투쟁을 해왔지만 계속 그걸 막고, 어, 막고 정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듯이 지금은 내 대법원까지 합세해서 노태악이라는 자는 과거에 그 민경욱 여기 에, 의원 지금 가셨나? 예. 그, 그 선거 재판 최, 최후 어, 심판에서 소위 백, 백 세 넘은 사람이 육십 명이나 나왔는데도 그거는 선거 등락에 아무런 지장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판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수두룩하게 대통령도 얘기했지만 사상자가 출몰을 했는데 사상자를 어, 죽인 무기가 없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그거를 부정선거의 증거를 찾아와야 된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엉터리 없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는 솔직히 말씀을 드려갖고 지금의 부정선거를 막을 수 있는 시스템이 없다 이렇게 봅니다. 어, 한국에도 어, 지금 황교안 어, 과거 총리의 부방대가 결성돼 있어서 그 우리가 감시단을 활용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적을 하면 뭐합니까? 지적을 하면 내보내기 일수고요. 경찰이 우리 편이 아니라 저쪽 편이에요. 그렇다면 그러니까 법적인 어떤 보호막 테두리가 없는 상황에서 마음만 먹으면 실질적으로 칠 대 삼을 삼 대 칠로 뒤바꾸기 얼마든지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자교모에 대해서는 선거에 관심을 갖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렇게 우리가 인위적으로 태어난 이런 인위적으로 태어난 임시의 이런 대선, 육삼 대선이 이렇게 오고 나서 뭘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바로 그런 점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도 윤 대통령이 사실 정밀한 프로그램에 의해서 원래 일 퍼센트 차이로 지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아시죠? 윤 대통령이 육십오 퍼센트를 얻고 나머지 삼십오 퍼센트 이재명한테 가는 겁니다. 원래의 따지고 부정선거 없었다면. 근데 워낙에 사백만 표 또는 오백만 표를 미리 도둑질 해놓은 상황에서 그렇게 한 일 퍼센트만 이기게 세팅이 됐는데 코로나 환자의 적발 옆에 계신, 어, 박주현 변호사가 지금 갔네요. 그래서 그때 거기서 그 변호사가 있어갖고 거기서 그걸 파헤쳐 나왔고 그걸 무효로 하는 바람에 영 점 칠 퍼센트의 신승으로 대통령이 겨우 이기게 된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은 중공은 나라의 국법을 무시하고 우리나라에 불법적으로 많이 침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법적인 것은 불법적으로 대응하라 해갖고 미국도 사실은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한미상호방위조약을 개정을 했는데 거기에는 우리가 일반적인, 어, 총칼을 든 전쟁뿐만 아니라 사이버 전쟁, 그 다음에 우주항공전쟁 이런 개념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만약에 과거에 스카이데일리가 보도한 것이 사실이라면 물적 증거를 갖고 그런 국제 사기 범죄들, 사기 범죄자들 중공 소속의 그런 소속을 해서 데프콘 원을 발령하면 미국 국법으로도 우리나라 안에서 다 잡아 가둘 수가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마 저는 계엄을 통해서 만약에 그것이 성공적으로 잘 유지됐다면 미국과의 공조를 통해서 뭐 군법으로 다스릴지, 아, 다스릴 수도 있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 건너갔고요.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둑이 칼자루를 갖고 있고 또 아무런 증거도 나는 안, 안 내보내겠다. 아주 쉬운 최종 선거인 명단의 명부를 공개하는 것도 거부를 하고요. 사전투표에서 이런 전자 부정선거가 뻔히 그 자행되는 게 뻔히 하는데 우리 본투표처럼 명단을 출력을 해갖고 거기서 투표관이 기명 날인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그 쪽지를 찢고 그 다음에 통째로 넣는 게 아니라 이런 시스템을 해야죠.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그렇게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관내 사전 선거라는 것이 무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대통령 선거에서는 뭐 서울에서 있다가 울산 지역에 내려가서 사전 선거를 하는 사람이라도 어차피 그 지역의 유권, 그 지역의 출마자가 다르지 않거든요. 대통령은. 그러니까 관내와 관내를 우리가 구분할 필요가 없으니까 전부 사전에 투표용지를 발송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왜 못하죠? 그 왜 못한다는 얘기는 저들이 부정선거를 작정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지막으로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 말씀만 드립니다. 국제선거 감시단을 파견을 해도 별 소용이 없을 겁니다. 하지만 파견을 한다면 적어도 오늘 지금 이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앞으로 십오 일 정도까지 빠른 시간 안에 파견을 해서 중앙선관위의 서버 자체를 검증을 할 수 있게끔 하고요. 우리나라 법으로는 우리 사람들이 거부를 하니까 안 되죠. 그러면 국제 그 규범에 의해서 그걸 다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사전투표의 그 시스템을 해서 이것은 뭐가 굉장히 불절절하다. 그 다음에 씨씨티비도 우리가 믿을 수 없죠. 보관하는 것을 지네들이 하고 지네들만 들어가서 다 표 바꿔버리면 그냥 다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참관인이 예를 들어서 그것을 보고 고발했다가 그걸 고발한 바로 뒤에 알오티씨 회장님이 있습니다. 근데 거꾸로 그거를 고발을 했다고 고소를 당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생을 치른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조금 더 일찍 와서 국제감시단이 우리나라의 이런 부정선거의 실상을 제대로 알고 그걸 reporting이라도 해서 많이 알리고 그래, 그리고 차후에 예를 들어서 분명히 저는 이렇게 부정선거가 백 퍼센트 일어날 것으로 봅니다만 사전적으로 막지 못한다 하더라도 사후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패막이라도 쳐주는 것이 우리 우방의 도리다. 그리고 우리가 떳떳하게 우리가 읍소하는 것이 아니라 당당히 요구해야 됩니다. 그것은 왜냐? 기본이 한미상호방위조약에도 명시되어 있는 것과 같고 우리의 이익뿐만 아니라 미국의 이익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시간.